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천군에 있는 백곡천 미루나무 풍경을 그림 그리러 왔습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송금석 선생님, 그리고 제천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이종원 선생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송금석 선생님께서는 수많은 그림 제작 과정이 유튜브에 올려져 있고요. 그 역량을 인정받아서 수많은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아주 실력 있는 훌륭한 작가이시고요. 또 함께 하시는 이종원 선생님께서는 한국미협 부이사장으로 계시고 있고요. 또한 제천미협, 제천사생회 등 지역의 미술에 크게 기여하고 계시는 아주 훌륭한 작가이시고 수채화 작가이시고요. 오늘은 이제 저희 집에서 어제 1박하고 이렇게 함께 나와서 함께 사생을 하게 됩니다. 저는 먼저 구도를 잡고 미루나무를 그리고 거리 또 이렇게 공간감에 따른 변화를 색감 그리고 붓터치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중이고요. 미루나무 풍경은 어떻게 보면 가장 쉽게 그릴 수도 있고 또한 아주 재밌게 그려질 수 있는 풍경의 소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이제 단벌로 그림을 현장에서 완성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그림을 그리는 중이고요. 이 풍경은 이제 송금석 선생님께서 드론을 띄워서 촬영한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차 옆에 계신 분이 이제 송금석 선생님, 그리고 지금 화면에 비춰지는 게 이제 제가 사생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앞에 풍경을 이제 그리는 중이고요. 바람도 적당히 있어서 미루나무가 바람에 흔들리기도 하고 아주 그림 그리긴 좋은 날씨였던 것 같아요. 그림 그리다 살짝 뒤에 와서 보는 풍경이 여러 보이고요. 멋지십니다. 와, 정말 이런 기회도 있군요. 살다 보니까.
말로 너무 잘하는데 <laughs> 아, 서울 사람들은 그냥 말로 잘하네.
정말 대단한 행운이네요. 우리 또 송금 선생님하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된다는 게
아이고, 거꾸로 말하고 있네.
예상도 못했던 일이죠, 뭐. 와.
미루나무를 소개해 준 사람이 누군데
<laughs>
내가 미루나무 작가인 걸 몰랐더라고. 20년 전에는 미루나무만 찾았다 했어.
아, 그랬었어요?
그 미루나무 저 아낀 것도 안 그리고 있잖아.
와, 아끼시느냐고요?
설레면 빨리 하면 안 돼.
그림 좋으신 거 그냥 기본이고, 말씀도 잘하시고, 성품도 좋으시고, 막.
지금도 말씀도 잘하는 거야.
아무튼 우리 이종원 선생님 이렇게 같이 사생하는 것도 오래간만인데 굉장히 좋으네요. 와, 예.
아, 그래.
와, 참 너무 멋지세요.
틀 하나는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안 받.
아니, 이제 수채화 작품 좋은 건 제가 옛날부터 알고 있었지만,
아, 사람이 그림은 보지 말고 이거는
아, 사람이 더 좋으세요? 저는 이렇게 뭘 사거나 이런 분들 좋아하시는데, 또 계산은 또 늘 먼저 하시잖아요.
아이고 와,
와, 그림 정말 멋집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멋지시네요. 근데 이렇게 그냥 바쁘신 일이 많으실 텐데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함께 이렇게 사생하는 기회가 생겨서 되게 행운이고요.
이거는 그지? 동생이 없었으면 또 내가 여기까지
예, 이 장면은 이제 제가 그림 그리다가 말을 걸고 그 대화를 하면서 좀 들려드린 거고요. 이제 그림을 어느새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네요. 지금은 이제 색에 의한 거리감, 또 풍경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을 제 나름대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그렸고, 앞에 있는 풍경이 조금 이제 색의 채도가 약해 가지고요. 그래서 나이프를 이용해서 조금 강하게 올렸고요. 지금은 이제 갈대를 붓으로 이제 표현해 주는 거고요. 가장 앞에 있는 갈대를 조금 선명한 색으로 칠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 그 뒤 멀리 보이는 갈대를 채도를 좀 떨어뜨려서 거리감 있게 표현했고요. 크기나 이런 여러 가지 등에서 거리감을 표현했고, 지금의 갈대는 이제 바람에 갈대의 모습도 많이 깎였고요. 그리고 갈대잎도 거의 없는 상태, 그런 느낌을 표현하고 있고요. 갈대 잎에 이제 강조할 부분을 나이프를 이용해서 표현을 했고요. 어느새 그림은 다 마무리되었네요. 또 제 유튜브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